대한민국의 약 85.72654% 정도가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한다는 그 어떤 정계의 학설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연애의 정석은 자만추다.
비공식적인 거지만 이게 여러분들 주변에 보시면 핸드폰에 소개팅 어플이 10명 중에 7명은 깔려 있다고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. 너도? 나도.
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는 자만추 권소영입니다.
소개팅 앱으로 만남을 추구하는 앱만추 대표 이지훈입니다.
저는 제가 신입사원으로 들어왔을 때 제 대각선에 어떤 남자 인턴분이 계셨거든요. 근데 그분이 약간 저를 자꾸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
그 착각하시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진짜로.
아,
<laughs> 그래가지고 그 친구가 이렇게 계약 만료가 돼서 나가면서 저희 회사에 마카롱 제도라는 게 있거든요. 뭔가 쪽지 같은 걸 보내는데 그걸 마카롱이라고 불러요. 근데 그거에다가 뭐 관심 있다, 예쁘시다, 연락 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네, 그래서 <laughs> 만나서 사귀게 되었습니다. 그럼 어플로 만나셨다 했잖아요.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?
네네. 아, 다 재미없는 거예요. 뭘 해도 재미없고 약간 그럴 시기 다 있잖아요.
노잼시기?
네, 노잼 시기, 그죠, 그죠. 그때 약간 게임이라도 할까 하고 원스토어를 딱 켜봤는데 게임보다는 소개팅 어플이 눈에 띄어가지고 어플을 깔고 연애를 하게 되었습니다.
무슨 어플인데요?
질톡이라고, 예.
질톡?
요즘 많이들 쓰더라고. 한번 써보셔도.
남자친구 있는데요. <laughs> 솔직히 저는 어플로 만났다고 하면 뭔가 좀 편견이 생기는 것 같아요. 가볍게 만나는 느낌도 있고, 제가 만약에 지금 남자친구를 어플로 만났다고 치면 이 남자친구가 그 전 여자친구들은 어떻게 만났을지, 또 저랑 사귀면서는 어플을 지웠나? 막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뭔가 좀 걱정될 것 같은데.
근데 어플로 만나도 솔직히 소개팅이랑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플로 좋은 사람 추천받아서 만나는 거죠, 똑같이.
그러면 여자친구 생기면 지우시는 거예요?
아, 당연히 지우죠.
그리고 헤어지면 재가입하시는?
저도 사실 처음에 소개팅 어플 쓰기 전에 주변에서 써보라고 했을 때 거부감이 좀 들었거든요. 이렇게까지 연애해야 되나 라는 약간 인위적으로 만나는 듯한 그런 느낌적인 느낌?
맞아요. 근데 어떻게 하게 되신 거예요?
연애하고 싶은 게 더 컸으니까. <laughs> 네, 네네.
외로우셨구나. 사진 사기 당해보신 적 있나요?
아니요, 없습니다.
진짜로요?
네, 아, 그럼요. 저는 일단 여자를 볼 때 얼굴보다 다른 걸 먼저 보기 때문에
아, 얼굴 말고 외모 보시는구나.
이것도 비밀로 하겠습니다. 네.
<laughs>
요즘에는 그 화상 채팅을 지원하는 어플들도 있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네.
거의 소개팅이네요.
네, 다를 게 없다니까요. 소개팅 나가기 전에 사진으로 사기 당해보셨어요?
자주 당하죠.
아, <laughs> 네.
자주 치고요.
네.
<laughs>
자만추면 연애하기 힘들지 않나요?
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기까지 막 만약에 뭐 회사를 다닌다거나 동호회 막 이런 거 다 해야 되잖아요. 자연스럽게 만나려면. 그래서 오히려 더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.
근데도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하신다고요?
저는 뭔가 자연스럽게 만나면 뭔가 느낌이 더 오래 가는 것 같아요. 서로 뭔가 자주 부딪혀서 그런지 신뢰가 쌓여서 그런가?
아, 앱으로 만나도 똑같은데?
앱으로 오래 사귀어 보셨어요?
1년 정도 만나고 있습니다.
전 3년 차여가지고 애기.
아, 네.
<laughs> 그러면 앱으로 몇 명 만나보셨어요?
이런 질문도 있어요? 아, 이거 여자친구 보면 안 되는데. 3명?
30명 아니고 3명.
30명은 아니에요.
<laughs>
첫 번째는 이음, 두 번째는 썸타임, 세 번째는 현재 질톡, 이렇게 세 개로 만났습니다.
엄청 많네요.
한 번도 소개팅 어플 깔아본 적 없나요?
네, 없어요.
아, 진짜로?
응, 없어요.
진짜로?
진짜 없어요.
없었어요?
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제가 소개팅 어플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
네. 엄청 많네요, 이거. 약간 자기한테 잘 맞는 그런 어플을 골라야 될 것 같은데.
네. 이거 보시면 당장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이 어플도 제가 써봤는데 진짜 당장 만나고 싶으신 분들에게 제가 추천해드립니다.
당장 만나셨어요, 그래서?
아, 당장 만나지 못했습니다.
<laughs> 매치코리아? 이거는 뭐 매칭시켜주는 그런 건가 봐요.
뭐 그런가. 아, 저도 안 써봐가지고. 요거.
이거 아까 그거죠? 질도?
에이, 제가 만났던 질톡이에요.
이거 한번 눌러봐야
이거 보시면 네.
가까운 사람 만나기 좋겠다. 여기도 마카롱 있네요.
마카롱이 참 사랑의 매개체는 달달하니.
<laughs> 저 이거 알아요. 정오의 데이트? 이거 20초에 커플 하나씩 탄생한다는데.
아, 이게 저도 처음에 소개팅 입문하는 친구들한테 추천하는 어플인데, 이게 왜냐면은 처음에 하기 좀 민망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는 페이스북 친구들 차단하는 기능이 있어가지고 마음 놓고 만나실 수 있습니다.
다음엔 그러면 이거 써보시는 거 어떠세요?
아, 이미 써봤죠.
여기서도 못 만나시는.
아, 네.
<laughs>
소개팅 어플 실제로 해보니까 어떠셨나요?
생각보다 엄청 많은 어플이 있어서 놀랬고요. 뭔가 저랑 맞는 어플을 찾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이렇게 입문하는 겁니다.
일단 아직은 남자친구 있고요. 혹시나 정말 그러면 안 되고 그럴 일 없겠지만 나중에 뭔가 사정이 생겨서 남자친구가 없어지게 된다면 그때 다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사정이 생겨서 없어지는 건 뭐죠?
<laughs>
아직도 앱만추 거부감 드시나요?
솔직히 오늘 대화를 해보니까 사람을 어떻게 만나느냐 그 계기가 다를 뿐이지 결국에 뭐 좋은 사람 만나서 연애하는 건 자만추나 앱만추나 똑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도 오늘 되게 재밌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. 네.
다행이에요.
<laughs> 네. 대한민국의 앱만추들이 당당하게 연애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연애해보겠습니다. 모두 모두 저처럼 예쁜 연애하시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
원스토어 유튜브 구독 구독 해주시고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.
기대해주세요.
주먹 한번 칠까요?
네네.
<laughs> 아.